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사일인데요. 포승읍 이대원로에 있는 꿈과 희망농장 김한기 대표님네 고추밭에 병해충 방제를 한다고 해서 도대체 고추밭에 병해충 방제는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해충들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는 저녁 시간에 이렇게 방제를 하고 계시는데요. 회장님께 직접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고추 전부 다 오늘 딴 거예요? 오, 고추 오늘 이렇게 많이 땄네요. 와, 어? 고추 이렇게 많이 따시고 지금 고추 딴 다음에 지금 약 방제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직도 이렇게 고추가 많이 열려 있습니다. 어? 많이 열려 있고 꽃도 계속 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고추가, 야, 어? 아직도 이렇게 고추 많이도 따고 계시네. 어머님 저기서 고추 따시고. 오늘은 이거 고압 분무기를 약하게 해서 약을 뿌리시네요.
약해, 뭐가 이상.
아, 뭐가 이상이 있는 거예요?
예.
난 일부러 약하게 해서 지금 주시는 줄 알았지. 오늘은 무슨 약 주시는 거예요?
근데 탄저병하고 담배나방약 뭐 이런 거 주는 거죠.
탄저병, 담배나방, 진딧물, 뭐 살충제?
담배나. 예. 진딧물은 안 주지. 진딧물은, 어,
진딧물 아니에요? 총채벌레?
총채벌레는 그, 저기 살충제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아, 총채벌레는 살충제 다 들어가 있고, 살충제하고, 그 다음에 저기 탄저병하고 담배나방, 그렇게 여기 약 지금 주시는 거예요?
담배나방, 예, 살충제. 예.
이제는 거의 다 끝물인데도 아직도 주셔야 돼요?
이번 비 와가지고 많이 그 꺾어져 가지고 많이 망가졌어요.
음, 비가 오니까 저도 그럼 내일 가서 줘야 되겠네. 지금 이거 지금 벌레들이 막 움직이려고 하는데 주, 약을 주니까 막 날아다니네. 그죠? 하얀 거.
예.
음, 구월 이십사일. 이게 마지막 방제인가요, 그러면?
아니에요, 또 해야죠.
아, 한 번 더 해요?
한 번 할지, 두 번 할지.
아, 아직도 한 번 해야 될지 두 번 해야 될지 더 남은 거네요.
예.
고추는 언제까지 딸까요? 이건 지금 현재 계속 열리고 있는데.
젠 소리 올 때까지 따는 거예요.
저도 지금 저희 고추밭에 고추가 이렇게 지금 꽃이 막 피고 있는데 지금 피고 있는 건 안 되는 거죠?
어, 안 되지.
아, 헛꽃 피는 거지. 왜 이제 피는지 모르겠어. 응. 음. 올해 여기서 고추 많이 따셨죠?
예.
음, 그러니까 제가 봐도 많이 따셨을 것 같아. 아직도 이렇게 파란 고추가 굉장히 많이 열려 있고 아주 고추잎도 아주 싱싱합니다. 저도 회장님이 추천해 주신 멀티칼 밀어주고 고추잎이 살아났어요. 되게.
어,
그래, 고추잎이 너무너무 좋아.
여기는 그 찍을 게 없어.
음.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 들리셔? 저예요, 저. 고추 따시는 거야? 고생하시네. 이 지금 저 저기 막 고압분무 기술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들려. 고추가 여기도 지금 상태도 너무 좋지만 여기도 고추가 꽃이 막 피고 있는데 이건 다 헛꽃이랍니다. 열매도 맺지도 못할 거. 진지기 너도 좀 피지. 진지기 펴서 빨리빨리 좀 열매 좀 맺지. 그런데 너는 뭐 해는, 너는 할 짓을 다 했다. 너는 할 역할을, 네가 할 역할은 다 했다. 고추 뭐 여기서 충분히 땄으니까. 이야, 진짜 고추 많이 따셨네. 여기서 고추 진짜 많이 따셨습니다. 응? 야. 아, 또 이렇게 또 밖에 다니는, 이, 요런 것도 있네. 어? 이, 이렇게 앉아서 다니면서 이게 약 해도 되네. 바퀴 달린 거. 이것도 괜찮네. 아. 모자는 왜 여기다가 벗어 던지시고 일하시느라고 모자 던져, 모자가 벗겨진지도 모르시는구만, 어머님이. 아이고, 거기는 덩굴이 다 고추를 다 덮어버렸네. 응? 덩굴이 다 고추를 덮어버렸어, 거기는. 그러니까 덩굴이 다 더, 덮어버렸는데? 모자 모자 벗겨진지도 몰랐죠?
여긴 못 나왔어.
어, 여기까지 넘어와서 덩굴이 다 덮어버려서 다 죽어버렸네, 고추가 뭐 이쪽은.